여기는 임상심리사의 힐링 공간입니다. 여러분, 혹시 누군가가 나를 하찮게 여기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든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그런 미묘한 신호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그들은 당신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. 아무리 진지하게 얘기해도 그런가 보다 하고 무심하게 대처한다면 그건 명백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그들은 약속을 반복적으로 어기거나 당신과의 시간을 가볍게 여깁니다. 이는 곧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뜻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세 번째, 당신의 성과를 평가절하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취급합니다. 당신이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에 진심 어린 축하가 아닌 비아냥이나 무관심으로 반응한다면 이는 그들이 당신을 하찮게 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. 그러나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본다고 해서 내 가치가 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. 그들의 태도는 그들 자신을 반영할 뿐 당신의 가치는 변함없이 소중합니다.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우리 안에 존재하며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할 때 더 빛난다는 것을 명심하세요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힐링이 되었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힐링 여정을 이어가요.